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 자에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영암 여고 앞에서 어, 압해도 요리요리 천사대교 건너서 바람 쐬러 온다, 갔다 온답니다. 자, 오늘 또, 또 가시죠. 차를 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엔진 소리가 자크르하네. 물도 정상이고 다 정상입니다. 어제 제가 그 이, 이, 이 타이어가 에어를 넣었는데 어저께 원래 지금 백이십씩 들어가거든요. 근데 팔십오 밖에 안 들어있어 이게. 예, 저 안에 것은 구십이고, 그러니까 타이어가 딱 짜부고 돼 갖고 있더라고 항상. 그래서 봐주라고 봐주라고 하는데 이게 호일캡 있어 가지고 얘가 그 주입원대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빼갖고 해야 돼. 그래서 어저께 빼가지고 이 아저씨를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가 얕으니까 저 앞에 승강구가 항상 높으더라고요. 차가 옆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그래서 승용차나 화물차나 다 모든 차가 마찬가지지만은 이 일, 일 년에 한 번 정도, 한 두 번 정도 어, 예하 조시를 다 봐야 돼. 예, 지금은 승용차들이 예하가 조금만 빠져도 그 앞에 게지에 뜨는데, 예, 대형차들은 아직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이면은 한두 번은 꼭 예하 조시를 봐야지, 예, 승차감이 좋고 안전운전에도 도움을 받고 그렇습니다. 네, 영암 출발했습니다. 어디를 가냐면 에, 신안군 압해도 페블교 뭐 그쪽으로 한 바퀴 뺑 돌고 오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천, 순천 목포간 고속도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가하고 노면도 좋고 수도권에서 운전하면 항상 이렇게 불안하고 깜짝깜짝 놀리는데 우리 전라도 이쪽으로는 교통이 한가하니 운전을 만납니다. 지금 팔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네. 시간이 널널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사대교 입구 휴게소에서 술 한잔 쉬고 가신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이제 천사대교 달리고 있습니다.
내가 천사대교요?
네.
왜?
음, 그래, 맞아. 네, 여기는 그 규정속도가 육십 킬로미터예요, 육십 킬로미터. 네.
너 낙지는 안 나온가?
여기는 상, 항상, 항상 여기는 꽃이. 여러분, 문안의 다리 왔습니다. 아, 여기 들어오는데 굉장히 길이 좁거든요. 원래 대형 버스 못 들어오게 하는데 오늘 별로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들어왔습니다. 조금 걸어가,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라도 사람이라 이 말이 좀, 그, 좀 표준말 쓰라니까 어둔해 갖고 말이 자꾸 실수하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이제 분계 해수욕장, 네, 오셨습니다. 아따, 주부 크다. 자, 여러분 모래사장으로 한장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름에 예, 한가하니 여기 신안 분계 해수욕장 놀러 오세요. 이 초코 그물은 여기 동네 사람들이 치는 게 아니라 이 캠핑카 하신 분들이 많이 치더라고요, 이걸. 그래가지고 어, 고기를 잡아가지고 어, 해 먹고 회도 떠먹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도 뭐 조기 새끼 같은 거 한 마리 잡혔네. 이건 또 깔따구 숭어 새끼 한 마리 잡혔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아, 좀 멀더라도 쭉 가갖고 써야 되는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자원도 식당 왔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정치해 먹을 때 아니요?
돌 빼지.
음,
갈치도 그러고.
먹고 왔다고 열심히 먹겠네.
음, 맛있다.
너무 가린 것도 많아서 자는 서갔네.
페블교 왔습니다. 아니, 저기 꽃 있는데 그거, 그거 가지고는 열이 왔네. 뭐야, 여기는 버스 주차장인데 승용차들이 다 세워놔버렸네. 여기 쫓겨나왔고요. 한쪽 가에다 세워놨네. 해남 해안도로라 무엇이 모르겠다. 여기가 화원반도 어, 국민 관광단지인데 선생님들이 여기 가자가네. 근데 어, 여기가 나 알기로는 골프장밖에 없거든. 뭐 볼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저기 저 캠핑장 하나 있네. 아따, 관광지를 좀 주차장 시설이나 잘 해놨는데 사람 하나 없네. 에이, 화원반도 와갖고 오줌만 싸고 가네. 여기는 이제 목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난스 목포. 예, 여기가 아, 금호 방조제.
여기 지나면 이제 목포 땅입니다. 아니, 영암 땅. 영암 땅 지나서 목포구나. 옛날에 그 이명박 대통령께서 여기서부터 바, 배가 출발을 해가지고 양동시장 앞에까지 간다고 했거든. 삼천 톤급이. 그거 해놨으면 얼마나 좋을까? 거리는 가까운데 하루 종일 운전대 앉았으니까 좀 힘드네. 여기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이런 거? 찍어서 잡수시오.
연잎 떡갈비
돌아가시는 거야?
먹어보겠습니다.
상이, 상이 잡아놓은
밀고 온 거지 참 못 된 것 같다.
음, 맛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다 잡수시오. 이거 냉기면 손해요.
음, 냉기꽃이 없어 맛있네.
정치는 어디요?
네, 여러분 이제 손님 내려드리고 차고로 가고 있습니다. 어, 전번에 서울 갔을 때 올 때 갈 때 비바람 말치고 막 갔을 땐 백오만 원 받았는데 뭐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기름값 제할리고. 근데 오늘은 어, 그 이렇게 살랑살랑 다니고도 당일치기인데 그 돈보다 훨씬 많이 벌었어요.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 그래서 오늘 또 행복합니다, 여러분. 어제는 이제 차, 차 오일 갈고 에어라인 그 좀 점검하고 좀 돈, 어, 좀 들어갔는데 오늘은 또 돈을 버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사람이 이렇게 간사하다니까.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